네, 안녕하세요. 수다쟁이 아빠입니다. <laughs> 오늘 캠핑장에 대폭설이 내리고 있어. <laughs> 아, 눈의 여신. <laughs> 이웃들이 다 나와서 눈을 털고 있어. 눈 털냐고. 한 단계 더. 네, 안녕하세요. 수다쟁이 아빠입니다. 지금 겨울 장박 시즌인데요. 장박할 때 꼭 필요한 게 있죠. 캠핑 무선 송풍기, 캠핑 블로워. 네, 이 제품입니다. <laughs> 오늘은 효자 무선 송풍기 캠핑 블로워 리뷰를 한번 해드릴게요. 네, 장박을 하다 보면 눈이 내려요, 겨울에는. <laughs> 그래서 눈 털 때 캠핑 블로워가 꼭 있어야 돼요. 올겨울에는 특히나 눈이 더 많이 와가지고 캠핑 블로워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시즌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텐트 위에 낙엽이나 바닥에도 낙엽이 쌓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불 때도 좋습니다. 제품을 보시면 이 제품 42V 4000mAh. 그래서 구성품은 이렇게 헤드 부분이 있고, 배터리 부분이 있고, 아답터와 송풍기, 헤드 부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끼우는 방법은, 설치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우시면 돼요. 끼우고 여기 고정을 해주시면 되죠. 딱 들어갔죠? 예, 벌써 완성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사용하실 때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게 하이, 로우 이렇게 있죠. 이 제품은 42V고요. 4000mAh로 작동이 되거든요.
배터리를 끼워야지.
배터리를 끼워야 돼. 배터리는 이게 42V 4000mAh, 예, 리튬 2차 전지로 되어 있고요. 예, 배터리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꼽으시면 됩니다. 그럼 결합이 되고요. 네, 효자 무선 선풍기는 이렇게 로우 하이 두 단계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제가 무선 캠핑 blower를 많이 써봤어요. 여러 가지 종류를 써봤는데, 제가 이 효자 캠핑 blower를 사용하면서 느낀 거는 출력이 충분합니다. 근데 효자 송풍기는 특이점이 이 헤드 부분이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사용할 때는 밑에 있는 이 낙엽이나 이런 이물질들을 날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옆면 털기는 좋죠. 텐트 지붕을 털기는 좀 어려운 면이 있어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이 헤드 부분을 이렇게 끼우시면 돼요. 이렇게 헤드를 끼우시면 바람의 방향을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용하실 때 이렇게 텐트 상단을 청소할 때 좋습니다. 그러니까 텐트가 거실형 텐트는 높이가 높기 때문에 그냥 일자로 해가지고는 상단에 있는 눈이나 이물질이 잘 안 털어져요. 그럴 때는 이렇게 헤드 부분을 바꿔가지고 바람의 방향을 바꿔가지고 45도로 이렇게 송풍기를 사용하시면은 더 쉽게 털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 헤드 부분을 바꿔가지고 텐트 상단을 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출력은 충분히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다른 제품도 많이 사용해 봤는데 출력이 충분합니다. 네, 효자 무선 송풍기 <laughs> 한번 써보세요. 좋아. 네, 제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좋아.